안녕하세요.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요거 참 메리트 있고 매력적이네요. 일단 금액부터 말씀드릴게요. 850만원입니다. 금액부터 일단 먹고 들어갑니다. 이 그냥 K7이 아니고 더 뉴 K7입니다. 초창기 모델이 아니란 말입니다. 15에 16년형 더 뉴 K7, 제가 K5라고 했나요? K7. 야, 이게 850만원이면 제가 느끼기로는 굉장히 저렴하게 느껴집니다. 시세적으로도 저렴한 게 맞고요. 3.0 LPG 모델이고요. 럭셔리 등급입니다. 럭셔리 등급. 렌트 이력이 있어서 조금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제 예상으로는. 사고는 없어요. 본네트에 그냥 단순 판금 하나 들어간 거 말고는 사고는 없습니다. 렌트 이력 하나로 이렇게 금액이 떨어졌나? 굉장히 메리트 있는 금액으로 들어왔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아쉬워요. 뭐 요때 당시에는 도너청이 있었는지 기억이 잘 나진 않지만 요거는 도너청이 아니에요. 조금 불편하네요, 사실. 카바라도 하나 싹 있으면 좋을 텐데, 카바. 네, 트렁크 공간은 넉넉하지 못하다. 하지만 이 더 뉴 K7이 850이면 저는 충분히 메리트 있다라고 여겨집니다. 주행거리는 18만 주행했고요. 사고 없이 잘 탄 차량입니다. 본네트 하나 판금, 뒷자리 열선 시트 있고요. 물론 럭셔리 등급이라 옵션이 조금 부족하긴 해요. 하지만 그랜저나 K7은 대형 세단답게 기본 트림에서도 이렇게 제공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열선 핸들, 열선 시트, 버튼 시동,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전동 시트 이렇게 지원해 주는 게 많기 때문에 사용함에 있어서 큰 불편함은 없을 겁니다. 아쉽게도 블랙박스가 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블랙박스도 있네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네요. 문을 열고 닫을 때 자꾸 삐 소리가 나는데 키 배터리가 지금 방전된 상태예요. 키로 버튼을 눌러야지 시동이 걸립니다. 완전 방전은 아니고요. 너무 날씨가 추워서 배터리를 한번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건 출고할 때 만약에 배터리가 너무 약해서 바꿔야 된다고 하면은 꼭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 배터리 바꾸는 거 쉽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요 K7 참 메리트 있는 물건 알고 싶고 궁금하다 하시면 차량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실내인데도 밖에가 영하 4도예요. 와, 어우, 너무 춥네요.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